라이터로 금, 은, 동, 철, 알루미늄을 용접할 수 있습니다. 이 오스트리아 프로니우스사가 개발한 신형 용접 재료인 동알루미늄 약심 용접봉을 사용하면 됩니다. 사용할 때는 라이터로 직접 불을 붙이면 끝입니다. 자기 연소를 통해 용접을 하며 냉각 후에는 매우 견고해집니다. 고온 천도에서도 녹지 않고 저온 영하 백 도에서도 수축이나 균열이 생기지 않습니다. 가정의 수도관, 물탱크, 온수탱크, 라디에이터, 컬러 강판 등이 손상되어 구멍이 생겼을 경우 이 용접봉을 사용하여 매우 견고하게 고칠 수 있으며 물이 새지 않습니다. 집안의 주전자나 철제볼이 새어도 버리기 전에 이 빠른 용접봉을 사용하여 보수할 수 있습니다. 라이터만 있으면 쉽게 녹일 수 있어 초보자도 간단히 조작할 수 있으며 전기 용접기가 필요 없습니다. 용접이 완료된 냄비나 그릇은 화염에 견딜 수 있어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용접봉은 동, 철, 알루미늄, 스테인리스강, 전선, 배터리, 칩 등의 물품을 용접할 수 있으며 용접이 매우 견고하고 전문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집에 몇 개 준비해두면 나중에 물건이 고장났을 때 수리공을 부르지 않고 혼자서 쉽게 수리할 수 있습니다. 상품을 받고 만족하지 않거나 사용이 불편하다면 전액 환불해드립니다. 배송비도 저희가 부담하므로 한 푼도 지출하지 않고 안심하고 사용해보세요.